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볍게 쓸 수 있으면서도 꺼짐없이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매트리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Lanube 라이트 매트리스입니다. 저렴한 매트리스, 편하지만 금방 꺼진다는 인식이 많으시죠? 그래서 저희는 고민했습니다. 가볍게 쓰고 싶은데 오래도록 쓰고 싶다. 이 두 가지를 잡아보자고요. <laughs> Lanube 라이트의 핵심은 밀도입니다. 25에서 28kg 정도의 고밀도 폼을 사용하고 있어요. 시중의 저가형 제품들은 18kg 내외거든요. 겉으로 보면 비슷하지만 실제로 사용하면 차이가 있어요. 며칠 몇 주 사용하다 보면 쿠션감부터 달라지거든요. 밀도는 복원력을 뜻하고 복원력은 사용 수명을 뜻합니다. 이건 공식처럼 기억하셔도 좋아요. 밀도가 높을수록 복원력이 좋고 복원력이 높을수록 오랫동안 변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Lanube 라이트는 가격은 가볍지만 내용물은 묵직하게 채웠습니다. Lanube 라이트는 이중구조 폼을 사용합니다. 커버를 벗기면 이렇게 폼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제가 잘 보이도록 샘플을 가져왔습니다. 윗면은 부드러운 화이트 폼, 아랫면은 탄탄한 스카이 폼. 화이트 폼은 몸의 굴곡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역할을 하고요. 스카이 폼은 꺼짐없이 탄탄하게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눕자마자 편하고 몸이 한쪽으로 쏠리거나 또는 푹 꺼지는 현상 느낌 없이 탄탄하게 안정감 있게 받쳐줍니다. 커버는 솜이 들어간 누빈 처리라서 혹겹보다 훨씬 포근해요. 그리고 사이드는 메쉬 소재. 이렇게 공기가 잘 통하니까 덥지 않고 뽀송한 잠자리를 만들어줘요. 메쉬 소재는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는 통기성이 좋은 소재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구멍이 숭숭 나 있는 이 커버 하나에도 포근함과 쾌적함 모두 담았습니다. 무게는 가볍고 폼은 유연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접고 펼 수 있어요. 스트랩도 함께 제공돼서 사용하지 않을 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죠. 자취방, 손님용, 캠핑용까지 어디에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속형 매트리스예요. 혹시 오래 사용하시다가 폼에 변형이 생기면 3년 뒤부터 교체 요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새로운 내장폼을 추가 구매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 뒀습니다. 매트를 새로 사지 않아도 처음에 쿠션감 그대로 다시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가볍게 쓰기에는 너무 약하고 오래 쓰기에는 너무 부담되는 매트리스들 많잖아요. Lanube 라이트는 그 중간 지점을 제대로 잡았습니다. 지금은 패드와 베개도 드리는 구성이라 받고 깔고 편하게 쓰시면 끝! 집에서도 여행에서도 손님용으로도 잠은 편하게, 쓰임은 다양하게, 가격은 가볍게, 몸을 제대로 받쳐주는 믿을 수 있는 Lanube 라이트. 라누베는 늘 잠을 생각합니다.